투자의 세계에는 뿌린 대로 거둔다는 철칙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만약에 10년 전에 삼성전자 주식을 안 샀던 당신한테 증권사가 와서 지금이라도 원금만 내시면 10년치 수익을 그대로 드리게요 한다면 믿으시겠어요?
<laughs> 하하, 당연히 사기라고 생각하겠죠.
상상 속에서나 가능한 일 같죠. 그런데 이런 비현실적인 일이 유일하게 가능한 제도가 있습니다.
아,
바로 국민연금 추후납부, 줄여서 추납입니다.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걸 어떤 사람은 파격적인 재테크다, 또 다른 사람은 숨겨진 함정이다, 이렇게 말이 많은데 이 추납의 본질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자격 조건부터 계산법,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는 그 위험까지 하나씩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네, 시작부터 아주 흥미로운 비유를 해주셨네요. 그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연금 추납이라는 게 과거에 뭐 실직이라든지 경력 단절 같은 이유로 보험료를 못 냈던 기간이 있잖아요.
네, 있죠.
그 보험료를 나중에 내서 그 기간을 가입 기간으로 소급해서 인정받는 제도입니다. 말 그대로 놓쳐버린 과거의 시간을 지금의 돈으로 사는 셈이죠.
과거의 시간을 돈으로 산다. 어우, 표현이 딱 와닿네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강력한 재테크 수단이라고까지 불리는 건가요?
바로 그 시간을 사는 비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현재 가치가 아니라 과거의 낮은 기준으로 책정될 수 있거든요.
아,
즉, 과거의 수익률, 다시 말해서 가입기간 인정이라는 효과를 현재 시점에서 그냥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 때문에 꼬박꼬박 성실하게 내온 분들과의 형평성 논란이 계속 나오는 거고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주제를 아주 신중하고 깊이 있게 다뤄봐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파격적인 제도 아무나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물론입니다. 누가 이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건지 그 자격부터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단순히 과거에 연금을 안 냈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납부 예외 신청자 그리고 적용 제외 대상자 이렇게 특정 그룹이 있더라고요.
정확합니다. 추납의 문을 열 수 있는 대상은 크게 그 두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말씀하신 납부 예외 신청자예요.
납부 예외 신청자.
네, 실직이나 사업 중단 같은 이유로 소득이 없어져서 국민연금공단에 정식으로 저 지금은 보험료 내기 어렵습니다 라고 신청해서 승인받았던 분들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안 낸 게 아니라 공단에 정식으로 사정을 알리고 납부를 유예받았던 분들이군요.
맞습니다. 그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적용 제외 대상자인데요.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전업주부 같은 분들이죠.
전업주부요?
네, 배우자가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 같은 공적연금에 가입되어 있으면 본인은 국민연금 의무가입 대상에서 제외되거든요.
이런 분들도 나중에 추납을 통해서 그 비어있던 기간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두 그룹에 해당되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뭐 또 다른 조건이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공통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게 추납의 모든 걸 좌우하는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뭔가요?
바로 과거에 단 한 번이라도 국민연금을 냈던 경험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네. 단 한 번이라도 납부 기록이 있어야만 그 기록을 기준으로 해서 비어있는 기간을 나중에 채울 자격이 생기는 거죠. 아예 처음부터 한 번도 안 낸 사람은 해당이 안 됩니다.
잠깐만요. 단 한 번이라도 괜찮다고요? 그래서 일부 자산가들이 자녀가 만 18세 되자마자 딱 한 달치 보험료만 내게 한 다음에 나중에 목돈 생겼을 때 추납으로 가입 기간을 한 번에 10년 가까이 늘리는 그런 재테크 전략으로 쓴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바로 형평성 논란의 핵심 중 하나였죠.
예.
성실하게 수십 년간 낸 사람하고 한 달 내고 나중에 목돈으로 10년 채운 사람이 비슷한 혜택을 볼 수 있는 구조였으니까요. 이런 논란 때문에 정부가 이걸 무한정 허용하지 않고 현재는 최대 119개월, 그러니까 약 10년 미만으로 기간을 제한하게 된 배경이기도 합니다.
자, 자격 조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는데요.
그렇죠.
내가 대상자라는 걸 확인했다면 그 다음에 뭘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절차로 넘어가 보죠. 특히 보내주신 자료에 반환 일시금 반납이라는 이름부터 좀 어려운 제도가 나오는데 이게 추납이랑 결합하면 엄청난 효과를 낸다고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네요. 이 반환 일시금 반납 제도는 그야말로 잠자던 연금을 깨워서 증폭시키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잠자던 연금을 깨운다.
네, 배경을 먼저 설명드려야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1999년 이전에는요, 본인이 원하면 냈던 국민연금을 퇴직금처럼 미리 타서 쓸 수가 있었어요. 이걸 반환 일시금이라고 부릅니다.
아, 연금을 미리 땡겨 쓴다는 거군요.
그렇죠. 특히 IMF 외환위기 때 생활이 어려워져서 이 제도를 이용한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시금을 받아버리면 그동안의 가입 기간이 전부 소멸돼요.
기록이 사라지는 거네요.
네, 완전히요.
그럼 그분들은 연금 기록이 아예 리셋된 거잖아요. 그럼 추납도 못하는 것 아닌가요? 아까 과거 납부 기록이 있어야 한다고 하셨으니까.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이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반납이라는 특별한 제도를 만들었어요.
반납이요.
네. 그때 받았던 원금에다가 정해진 이자를 더해서 공단에 다시 반납을 하면 놀랍게도 사라졌던 과거의 가입 기본이 그대로 부활하는 겁니다.
와, 무슨 게임에서 되살리기 아이템 쓰는 것 같네요.
그럼 그 부활한 과거를 기준으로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비어있던 기간에 대해서 또 추납을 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반납과 추납의 시너지 효과가 거기서 폭발하는 겁니다.
아하.
예를 들어서 1995년에 5년치 연금을 일시금으로 받고 기록이 사라졌던 분이 있다고 해보죠.
네.
이분이 지금 반납을 통해 5년의 가입 기간을 되살렸어요. 그럼 1995년부터 2000년까지 기록이 살아나죠. 그러면 2000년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공백 기간에 대해서 최대 119개월까지 추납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새로 생기는 겁니다.
와.
가입 기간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연금 수령액이 극대화되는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당시 일시금을 받으셨던 분이라면 현재의 수익률을 생각했을 때 반납하지 않을 이유가 거의 없는 가입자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 돈 이야기를 해보죠. 추납을 하려면 돈을 얼마나 내야 하고 이왕이면 어떻게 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까요?
추납액을 계산하는 공식은 간단합니다. 추납을 신청한 달에 본인 보험료 곱하기 납부를 원하는 개월수, 이거예요.
아, 신청하는 달에 보험료 기준이군요.
네. 예를 들어 지금 내는 보험료가 월 20만 원인데 100개월을 추납하고 싶다. 그러면 총 2천만 원을 내야 하는 거죠. 이 돈은 한 번에 내거나 최대 60개월까지 나눠 낼 수 있는데 분납하면 정기예금 이자율 정도의 이자가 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직장 가입자는 현재 소득 기준으로 보험료가 정해져 있지만 소득이 없는 전업주부 같은 임의가입자는 본인이 보험료를 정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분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가령 예산이 똑같이 1,200만 원이라고 할 때 월 20만 원씩 60개월, 그러니까 5년을 채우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월 10만 원씩 120개월 가까이 10년을 채우는 게 나을까요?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그리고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뭔가요?
무조건 금액을 낮추고 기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것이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압도적으로요? 근데 월 9만 원 같은 최소 금액으로만 넣다 보면 나중에 받는 총 연금액 자체가 너무 적어져서 큰 의미가 없는 것 아니냐, 이런 반론도 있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합리적인 의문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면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국민연금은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사회보장제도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소득이 낮은 사람, 즉 보험료를 적게 낸 사람에게 더 유리하도록 수익률이 역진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요. 이걸 소득 재분배 기능이라고 하죠.
아, 그러니까 적게 낸 사람일수록 낸 돈 대비 받아가는 비율, 그 수익률이 더 높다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료에 나온 구체적인 예시를 보면 확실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총 2,160만 원이라는 똑같은 돈을 낸다고 가정했을 때 월 9만 원씩 20년을 납입한 경우가 월 18만 원씩 10년을 납입한 경우보다 나중에 받는 연금 수령액이 무려 35% 이상 많습니다.
와, 35%요? 어마어마한 차이네요. 같은 돈을 냈는데도 말이죠. 방금 제가 제기했던 반론이 완전히 해결되는 수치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추납의 황금률은 최소 금액 최대 기간입니다. 임의가입자라면 현재 납부 가능한 최소 금액인 월 9만 원으로 설정해서 추납 가능한 최대 기간인 119개월을 꽉 채우는 것. 이게 같은 돈으로 가장 많은 연금을 받는 최고의 전략인 셈이죠.
이 모든 걸 들어보면 추납은 정말 안 하면 손해인 것처럼 들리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강력한 혜택 뒤에는 분명히 예상치 못한 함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있죠.
자료에서 경고하는 첫 번째 복병이 바로 기초연금이더라고요. 추납을 잘못했다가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될 수도 있다고요?
네. 여기가 바로 그 달콤함 뒤에 숨겨진 첫 번째 그림자입니다. 먼저 기초연금 제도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소득하고 재산을 환산한 소득 인정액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네.
그게 하위 70%에 해당하는 분들께 국가가 매달 일정 금액을 생활보조금으로 드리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추납이 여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위험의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추납을 해서 매달 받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오르면 이 연금액이 기초연금 수급 자격을 심사하는 소득 인정액의 100% 그대로 합산됩니다.
100%요? 다른 소득은 좀 깎아주지 않나요?
네, 다른 근로소득은 일부 공제가 되지만 국민연금 같은 공적 이전 소득은 한 푼도 빼놓지 않고 소득으로 잡히거든요. 그래서 늘어난 연금액 때문에 전체 소득 인정액의 하위 70% 기준을 넘어서게 되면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박탈되거나 수령액이 깎일 수 있다는 거죠.
네. 이걸 좀 더 현실적으로 이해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 현재 62세인 한 여성분이 있고 전업주부로 지내다가 추납을 고민 중이라고 해보죠. 이분의 재산과 소득을 따져보니 기초연금 수급 경계선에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어요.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그분이 만약 큰 금액으로 추납을 해서 65세부터 받게 될 국민연금이 월 30만 원에서 80만 원으로 늘어난다고 가정해보죠.
네.
이 늘어난 50만 원 때문에 소득 인정액이 기준선을 휙 넘어가 버리면 매달 30만 원 넘게 받을 수 있었던 기초연금이 한 푼도 안 나오게 될 수 있습니다.
아,
국민연금은 50만 원 늘었지만 기초연금 30여만 원이 사라지니까 실제 이득은 20만 원에 불과하게 되는 거죠.
결국 중요한 건 탈락이냐 아니냐의 문제군요.
국민연금을 더 받게 돼서 기초연금이 일부 깎이는 건 사실 큰 문제가 아닐 수 있겠네요. 늘어나는 국민연금이 더 클 테니까요.
맞습니다.
하지만 아예 자격 자체가 박탈되는 상황은 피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국민연금은 한 번 받기 시작하면 절대 수령액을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추납 결정 전에 본인의 소득 인정액이 그 경계선에 있는지 반드시 시뮬레이션 해봐야 합니다.
기초연금 탈락의 위험, 알겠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더 무서운 함정이 있더군요. 바로 건강보험료 문제인데 특히 자녀나 배우자 밑에 들어가 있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치명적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그림자이자 어쩌면 가장 큰 대가를 치를 수 있는 함정입니다.
아,
피부양자 자격 박탈의 기준은 아주 명확합니다. 추납으로 늘어난 연금 소득을 포함해서 이자, 배당, 사업, 근로소득 이걸 다 합친 연간 합산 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면 자녀나 배우자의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즉시 박탈됩니다.
자격이 박탈되면 그 다음엔 어떻게 되나요?
그 순간 본인 명의의 지역가입자로 전환돼서 건강보험료가 새로 부과됩니다.
아,
여기서 정말 무서운 점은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는 소득뿐만 아니라 본인이 소유한 집, 차 같은 재산에도 비례해서 부과된다는 점입니다.
재산에도요?
네.
아까 그 여성분의 예시로 다시 돌아가 보죠. 그분은 아들 밑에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었고 본인 명의의 작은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다고 해봅시다. 만약 추납으로 연금 소득이 늘어서 연간 소득이 2천만 원을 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 순간 피부양자 자격이 사라지고 본인의 소득, 즉 연금과 재산, 즉 아파트를 기준으로 매달 새로운 건강보험료 고지서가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맙소사.
만약 재산이 어느 정도 있다면 이 건보료가 월 20에서 30만 원을 훌쩍 넘을 수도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추납으로 늘어난 연금액보다 매달 내야 하는 건강보험료가 더 많이 나오는 그야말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치명적이네요. 연금 몇만 원 더 받으려다가 수십만 원의 건보료 폭탄을 맞을 수 있다는 거군요.
네.
그럼 현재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고 있는 분들은 이 연소득 2천만 원이라는 기준을 절대적인 마지노선으로 생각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분들은 연소득 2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추납 규모를 아주 정밀하게 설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반면 이미 지역가입자라서 본인 건보료를 내고 있는 분이라면 상황은 좀 다릅니다. 추납으로 연금이 늘면 건보료가 일부 오르긴 하겠지만 피부양자 자격 박탈처럼 극적인 변화는 아니죠.
아, 그렇죠.
이 경우에는 늘어나는 연금액과 오르는 건보료를 비교해서 실익을 따져보면 됩니다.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피부양자 자격 박탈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국민연금 추납은 분명 자본주의 상식을 뛰어넘는 강력한 노후 준비 도구지만 그만큼 날카로운 양날의 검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최종적으로 당신을 위한 전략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황금률을 기억하십시오. 자격이 된다면 무조건 최소 금액 최대 기간으로 납입 기간을 최대한 늘리세요.
네.
같은 돈으로 가장 많은 연금을 확보하는 길입니다. 둘째, 숨은 기회를 찾으십시오. 만약 과거에 반환 일시금을 받은 경험이 있다면 반환 후 추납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반드시 검토해야 합니다. 그 어떤 재테크보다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가 있겠죠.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수 점검 사항입니다. 추납 결정을 내리기 전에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기초연금 탈락 가능성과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박탈이라는 두 가지 함정을 반드시 시뮬레이션 해야 합니다.
직접 해봐야 하는군요.
네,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콜센터 1355를 통해서 예상 연금액을 확인하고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해서 피부양자 자격에 미치는 영향을 미리 점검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국민연금은 한 번 개시되면 되돌릴 수 없다는 점을 꼭 명심해야 합니다.
결국 국민연금 추납은 단순히 밀린 돈을 내는 행위를 넘어서 국가가 제공하는 매우 독특한 금융상품을 활용할 것인지 결정하는 고도의 전략적 선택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규칙은 가입자에게 매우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지만 그 규칙의 모든 면, 특히 불리한 조건까지 전부 이해했을 때만 승리할 수 있는 게임과도 같습니다.
음.
오늘 저희의 분석을 통해 당신은 이 게임의 규칙을 알게 되셨습니다. 이제 당신의 노후 설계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 결정을 내리기에 앞서 당신은 무엇을 가장 먼저 계산해 보시겠습니까? 그 답을 찾는 것이 바로 당신의 성공적인 노후 준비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